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담 심리 전문가 선생님들이 꼭 거쳐야 되는 관문인 그 자격증 관련 사항인데요. 자격증이 지금 현재 한국 상담심리학회하고 그다음에 한국 상담학회 두 개의 자격증이 지금 이제 각광받고 있고, 실제로 이 두 개의 자격증을 소지하신 분들이 학위와 함께 상담 전문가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학회 자격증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최소 기본 수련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 기본 수련 과정은 실제로 상담을 하고 있는 상담센터에서 이제 인턴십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인턴십을 운영하는 센터가 나한테 적합한가에 대해서 제가 팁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 의견이고요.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반영해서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상담심리학회 1급과 2급에서 보면 영역이 접수 면접과 그 다음에 그 개인 상담, 그 다음에 집단 상담, 그 다음에 심리평가, 그 다음에 상담 사례 연구 활동이 있고요. 상담 사례 연구 활동에는 이제 공개 사례 발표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다 다루고 있는 기관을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기관으로 본인이 선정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 이 접수 면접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상담센터, 이 인턴십뿐만 아니라 상담이 이루어지는 센터에서 당연히 초진자들을 많이 받기 때문에 실제적인 상담센터에서 내담자를 refer를 받는 게 좋고요. 근데 이 접수 면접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어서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울 때는 고도의 숙련된 심리상담사가 접수 면접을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배웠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1회 충족하는 풀 상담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내담자를 만나서 기본적으로 인포메이션, 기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구조화되어 있는 기관을 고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개인 상담 같은 경우는 내담자를 refer를 받을 수 있는 기관이 좋겠죠. 물론 자기가 개별적으로 받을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공신력이 좀 많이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기관명과 슈퍼바이저가 같이 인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관에서 실시한 내담자를 가지고 개인 상담을 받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개인 상담 같은 경우 2급 같은 경우는 5사례를 50회기 이상을 말씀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몇 개월 동안에 5사례를 50회기 진행을 하는 것보다 꾸준하게 이 사람이 상담을 해왔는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한 주도 놓치지 않고 상담을 했던 그런 기록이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는 기관이 좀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평가 같은 경우 현재는 상담 전문가한테 supervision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상담 supervisor 선생님들은 심리평가를 잘 다루지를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심리평가에 대한 supervision을 받았을 때 우리 인턴 선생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미흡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심리평가는 임상심리 전문가 선생님들한테 supervision을 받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각각에 맞는 전문가들한테, 그 다음에 한 분한테 supervision을 받는 것보다 다양한 슈퍼바이저들한테 받는 것을 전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다양한 상담 기법이라든지 내담자별로 이렇게 맞춤 상담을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슈퍼바이저를 구비하고 있는 그런 기관인지도 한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단 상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인원수가 3명 이상이면 되지만 어느 정도 인원수가 3명보다는 집단 상담 본연의 6명 이상, 그다음에 한 12명 이내 요 정도 그룹이 전 적합하다고 보기 때문에 인턴십을 좀 오랫동안 그다음에 어느 정도 안정되게 운영한 기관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공개 사례 발표 같은 부분도 기본적으로 발표 참관자들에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은 잘 모르실 수 있거든요. 어떻게 내가 발표를 하고 어떻게 참관을 해야지 내가 이게 완전한 또는 온전한 공개 사례 발표를 한 기록이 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코칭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인턴십에 있어서 내가 이런 정보들을 전부 다 서칭하고 조사하고 또 그거에 다 맞춰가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기관이 맡아서 좀 책임져 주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도 주고 관리도 해주고, 그래서 1대1 어떤 PT처럼 그 퍼스널 트레이너가 붙는 것처럼 그렇게 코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관을 선택을 해서 나의 시간과 효율적인 지름길로 갈 수 있는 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소 인정 시간이 있거든요. 최소 수련 시간이 있는데 그 최소 수련 시간만 맞추기보다는 조금 더 오버해서 개인 상담 사례도 조금 더 풍부하게, 그 다음에 supervision도 조금 더 풍부하게, 집단 상담도 조금 더 풍부하게, 요구사항보다 조금 더 풍부한 수련 요건들을 채우셔가지고 면접에서 무난하게, 서류평가와 면접에서 무난하게 합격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저한테 상담심리사 2급 또는 1급 수련 관련해가지고 더 문의하고 싶으신 것들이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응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